네, 급등 매매 전략의 공장장입니다. 자, 웨이브 오늘 급등 매매 전략으로 이야기를 좀 할 건데, 자, 웨이브가 유의 종목으로 좀 들어갔어요. 이 부분을 이야기를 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이 많았는데 일단은 간단하게는 터치하겠습니다. 왜냐면 유의 종목 <laughs> 지금 위믹스 관련돼서 아주 불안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살짝 터치를 할 거고요. 원래 제가 이제 급등 매매 전략 같은 경우는 이런 내용들을 전혀 보진 않습니다. 기본적인 내용들, 뭐 에프티엑스 사태가 이상하다든지 셀리우스가 부도가 났다든지 뭐 이런 기본적인 내용 전혀 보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웨이브는 일단 위믹스 지금 유의 종목 들어가고 상폐 들어간 이런 부분들에 불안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 살짝 터치를 할 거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내용들, 자, 급등 매매 전략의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그랬어요. 한 시간 봉 세팅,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 지수, 지표 세팅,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백점 백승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아주 간단합니다. 공장장이 추구하는 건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어려우면 이거 아니에요. 매우 간단하고요. 누구나, 예, 언니, 동생, 아빠, 남녀노소 다 따라할 수 있는 아주 쉬운 그런 매매 전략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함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얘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뭐 클릭만 하면 오십만 원 상당 뭔가 준다고 하는데 이게 도대체 뭡니까? 라고 지금 <laughs> 이야기하시는 분들 계세요. 자, 그 이야기 먼저 바로 하고요. 그 다음에 백 퍼센트 승률 나타낼 수 있는 매매 전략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지금 현재 실시간 저희가 지금 바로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자, 이거 매매 전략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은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니까 알에스아이 지수 이거 칠십이고 삼십이고요. 지금 삼십 하단선에 지금 이거 나왔거든요. 지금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매수 지금 이천육백삼십 원에 이천육백삼십 원에 바로 매수 들어갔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 이천육백삼십 원에 저희가 매수 들어갔고요. 지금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요. 언제 매도하시면 되냐고요? 바로 칠십 선 상단에 올라갔을 때 이때 저희가 매도하시면 됩니다. 그 매도 타이밍은 조만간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은 매수 타이밍 이천육백삼십 원 매수가 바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 일단 이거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십만 원 관련된 이야기 계속 나눠보도록 하죠. 자, 시장이 힘듭니다. 그래서 퓨처 인사이트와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가 한화 여기 보세요. 약 오십만 원 상당의 후오비 토큰을 여러분들께 바로 지급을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갑자기 웬 오십만 원을 주냐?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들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는요, 가장 안정성을 중요시하는 거래소입니다. 그 거래소가 누구를 선택했냐? 후오비 글로벌 협력 파트너사로 누굴 선정? 바로 퓨처 인사이트를 선정했다는 겁니다. 퓨처 인사이트가 저고요. 그로 인해서 지금 이런 엄청난 이벤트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왜 엄청나냐면 여러분들 일 인당 오십만 원이요. 일 인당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열 분이 모이면 오백만 원이고요. 그쵸? 자, 백 명 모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오천만 원입니다. 자, 상상하기 싫지만 여러분들 천 명이면 바로 오억입니다. 이런 큰 이벤트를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후오비 글로벌과 협력 파트너스로 퓨처 인사이트가 선정이 되었기 때문에 인당 여러분들 오십만 원 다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동생이 있다, 뭐 그리고 누나가 있다, 아니면 뭐 오빠가 있다, 그럼 벌써 네 분이 되겠죠? 그러면 사 곱하기 오십, 이백만 원. 예, 뭐 여러분들 계산이 너무 빠르시니까. 자, 상단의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참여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십만 원 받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계좌에 오십만 원 상당의 후오비 토큰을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보내주셨다고 판단되고요. 저희는 매매 전략 알아보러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영상 초반에 바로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매수가는 나왔어요. 웨이브 매수가 나왔고요. 지금 이천육백삼십 원에 저희가 일단은 매수는 해 놓은 상황입니다. 자, 첫 번째 한 시간봉, 한 시간봉 이 차트 자체를 한 시간봉으로 맞춰놓으란 얘기예요. 조금 내려볼까요? 너무 위로 올라갔네요. 자, 첫 번째 이 차트 자체를 한 시간봉으로 맞춰놓으시고요. 두 번째 알에스아이 지표를 맞춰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알에스아이 지표가 딱 나와요. 그래서 점선 위에 게 상단이 칠십, 하단이 삼십입니다. 요거 중요하지 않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우리는 이 삼십 밑에서 사시면 돼요. 이렇게 어 여기 내려왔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그대로 뭘 하시면 되냐? 매수. 이렇게 올라가시면 화살표 그대로 올린 겁니다. 이 가격이 바로 이천육백삼십 원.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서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까? 예, 어렵지 않아요. 칠십 선 상단에서 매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칠십 선 상단. 지금 여기 칠십 선 상단 하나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올 겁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쭉 뽑는 시기에 나온다니까요. 그때 특징이 뭐냐면 왼쪽에 보세요. 거래량이 터집니다. 거래량이 터지거든요. 여기 빨간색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면 우린 여기서 뭐 하시라고요? 수익 실현, 즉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익 실현 타이밍 조만간 나올 것 같고요. 역시 제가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초반에 말씀드렸던 웨이브가 유의 종목으로 들어갔어요. 웨이브가 지금 유의 종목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내용 성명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뭐 닥사가 아주 그냥 세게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게 나온 이유가 위믹스 관련돼서 다시 한번 그냥 한번 더 눌러주려고 하는 느낌이거든요. 잔인합니다. 자, 업비트 및 빗썸에 대한 진행을 웨이브의 토큰 조사에 대한 웨이브 성명문 나왔습니다. 자, 업비트와 빗썸은 조금 확대를 해볼까 잘 안 보이시죠? 예, 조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업비트와 빗썸은 금융거래소 사용들에게 유에스디엔 depegging으로 인한 웨이브 관련된 것으로 보이는 위험에 대해서 알렸습니다. 이로 인해 유의 종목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특히 현재 시장에 바로 미루어 보았을 때 업비트, 빗썸 공통된 실사 요구를 사항을 이해합니다. 예, 한번 고개 숙였죠. 저희는 그들의 조사를 전적으로 지원하고 웨이브와 유에스디엔의 관계를 심각하고 명백히 장벽한 오해를, 예, 오해라는 거죠. 오해. 예, 완화하기 위해 그들의 팀과 긴밀히 협력하고 있습니다. 이 주 동안 조사기간 지금 할 거고요. 이 주간의 유의 종목 기간이 들어갔다는 얘기를 반증하는 겁니다. 유에스디엔이 웨이브 가격에 직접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contract에서 웨이브 상환하고 시장에서 웨이브를 판매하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 업비트와 빗썸은 유에스디의 depeg으로 인해서 웨이브 가격이 변동될 수 있다고 지금 유의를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유에스디엔은 웨이브 담보를 하는 웨이브 블록체인에 구축된 별도 프로젝트이며 본질적으로 이거 웨이브와 토큰과 전혀 연결되지 않습니다. 예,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총 세 가지 이유를 얘기합니다. 아주 명백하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웨이브의 총 공급량의 사 점 이 퍼센트만 smart contract에 있으며 이는 모든 거래소 일일 거래량 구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거의 소량이라는 얘기. 유에스디는 웨이브의 발행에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혀 상관없고요. 웨이브 공급에 증가시킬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쐐기를 박아주는 루트리너 설정된 일일 스왑 한도 담보 비율 보호로 인해 전체 수익률을 소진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예, 이거 보면 여러분들 웨이브가 대처하는 방법과 위믹스가 대처하는 방법이 완전 다르죠. 그렇죠? 바짝 수그리면서 객관적인 근거를 딱 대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 이 주간 제대로 좀 공동실사 지금 완전히 잘 받을 겁니다. 잘 받을 겁니다. 열심히 할 겁니다. 왜 위믹스는 이렇게 못했을까? 저는 솔직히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웨이브 담당자는 업비트 빗썸과 이게 얘네가 닥사잖아요. 그쵸? 완전히 뭐 갑오브가 아닙니까 지금? 어깨 뽕이 그냥 막 이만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오해를 바로잡기 위해서 지속적인 협력을 할 겁니다. 이 조사가 며칠 안에 끝나길 바라며 이 과정 전반에 걸쳐 커뮤니티 여러분들과 완전한 투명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그러한 이유로 급락을 한 웨이브지만 아시다시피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애가 적절하게 좀 잘 대처를 하고 있거든요. 실제 객관적인 데이터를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우린 중요한 건 뭐냐면 뭐 그런 건 중요하지 않죠. 예, 냉정하게 얘기하면 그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거 보고 실전 매매 전략 하는 거 아니거든요. 일단 삼십 선 하단 지금 들어와 있고요. 상단에 올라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거래량 터치게 되면 저희는 매도해서 수익 실현하면 됩니다. 아주 간단한 매매 방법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백 점 백 승을 이뤄놨습니다. 예, 따라하시는 분들 다 수익 내셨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역시 오십만 원 상당의 코인까지 받으시려면 상단에 일 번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이거 잘 모르겠다, 솔직히 약간 좀 헷갈린다 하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예, 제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러분들 함께 가셔야 돼. 함께. 누구나 함께. 예, 누구나. 제가 친절하게 다 여러분들 알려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공장장과 함께 하려면 상단의 전화번호로 일 번이라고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아주 쉽고 친절하게 여러분들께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